오케이, 오케이, 됐다. 이것도 또. 좋아. Nice. 진짜 우리나라 어쌔신 크리드 그 발매하는 회사에서 나한테 뭐 줘야 돼, 하나. 지금 제가 했던 게임 중에서 이거 보고서 어쌔신 크리드 4탄 사겠다고 한 사람이 제일 많은 것 같아. 그 어떤 방송을 해도 어쌔신 크리드 사고 싶다, 막 뭐 아니면 제가 하던 게임 뭐 사고 싶다 이게 없었거든요. 유일무이인 것 같아. 어쌔신 크리드만 와 이거 사야겠다, 이거 사야겠는데 이게 제일 많은 것 같아. 총. 좀 비켜봐, 비켜봐. 형씨, 형씨 비켜봐. 저거랑 또 됐다. 끝. 띵띠리링. 아, 이게 게임이 재밌기도 재밌어요. 그리고 제가 원래 어쌔신 크리드 되게 싫어하는데 엄청 재밌게 하고 있다라는 게 신기한 것 같아. 수배는 일부러 안 내리고 있어요. 그래야지 자꾸 들러붙어서 배를 훔치니까요. 우리가 그것 때문에 일부러 안 내리고 있거든요. 수배는.
Get the mains free! Ready to grapple him, sir!
오!
These waves, sir!
우후!
Fire! Batten yourself!
더 센 애들 안 나오나?
Ready to fire, sir!
좀 센 배 또 없나? 다 잡았는데 이제?
Unfurl mains, let's move!
이제 저걸 털어볼까? 요새를? 아, 요새 털기 전에 이것 좀 잠시 박스 좀 모아갑시다, 여러분. 또 본분을 잃으면 안 돼요. 박스 줍는 우리 케네이의 본분. 박스만이 살 길이다. 가는 길에 있는 박스도 또 챙겨가야지. 얼마 줄지 모르니까. 아, 전열함을 언제쯤에 만들 수 있을까? 엔딩을 안 보는 게 아니라 아직 못 봤죠.
빰빰빰. 선장이 박스 줍네. 새벽 4시에 볼 것 같다고요? 저는 오늘 못 볼 것 같은데, 엔딩? 저는 이거 다음 주에도 계속 할 것 같은데요?
Captain has the helm.
자, 가자.
Get the mainsails into the wind!
요새를 털자. 잘하면은 저 한동안 어쌔신 크리드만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플스랑 PC판 사서 DLC 있는 그 side quest 뭐 싱글 하나 있다라 그런 거 아블린 맵인가? 그것 때문에 플스랑 PC를 살라 그랬는데 둘 중에 하나로 그냥 액박 한글판으로 산 다음에 그걸로 계속 해야겠다. 그래야지 하던 걸 이어서 할 수 있잖아. 그죠? 와, 젠장 구포다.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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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새랑 짱 뜬다. 미친, 나도 포 달았다. 사야죠 나중에.
Gallant and loyal!
아, 빨리 벗어나. 일단 구포. 구포의 위험에서 벗어나고.
Yards off the wind!
대박. 빨리 벗어나, 벗어나, 벗어나 일단.
Shorten sail! Get off the squall!
찍어라 너도. 와, 엄청 세졌는데? 야, 나 엄청 세졌는데 이거? 생각보다? 그래도 조심해야겠다 이거. 헐! Nice. 포트 잡았다 하나.
Down they go!
이제 진짜로 요새를 털어야 되죠 이제? 저로 가서. 좋아, 좋아, 좋아. 랄랄랄랄랄랄라.
Hold down! Hold down!
좋았어. 하! 어? Looting? 아, 안되네. 총으로 맞추고. 총알이 별로 없네? 올라가.
그냥 칼로. 큰 칼. 좋았어. 뭐 하는 거지? 잠깐만. 뭐해? 야! 쟤 잠깐만! 발로 차이고 나서 저러고 있는 거야? 미친. 죽여야 되는 애가 저쪽에 있나 본데요? 그죠? 37. 43. 어? 포토 오피스. 뭐야? Looting. Looting. 저 위에 있다. 다 왔다. 어? 샥! 어디로 올라와야 되지? 일로 올라가면 되나? 좋았어. 이걸 내가 왜 갖고 다니는지 보여주지. 이렇게 쉽게 죽이기 위해 난 총을 갖고 다니지. 우후! 다 했다. 샷. Open the door.
Dear God, have mercy, sir!
잘 가. 뻔뻔뻔뻔뻔. 자, 이걸 하나 하면은 <gasps> Legendary ship. 대박. 좋았어. 자신있게 저걸 해보죠. 전설배. 드디어 전설배다. 할 수 있을까, 근데? 전설배 나포?
First watch holds quiet, Edward.
해보자, 일단.
전설의 배. 상어요? 알겠습니다. 전설의 배 잡고 상어 잡죠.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전설의 배? 설마 막 전열함 엄청 큰 거 막 그런 거 아니겠지? 이게 레전드야? 가다가 저거는 그냥 제물로. 이건 제물로 그냥, 그죠? 제물잼, 제물잼.
Get yourself!
빵빵 조심하세요. 비키세요. 뿌잉뿌잉.
Breaking up, cheese! Fancy a wee swim, do you?
이건 뭐야? 이건 배 같은데 박살나 있는 배네, 이거는 또?
Hold down and clew up! Let out some sail! Clews up! Ease her stick!
이건 뭔 배지, 이거는? 버려진 배잖아. 이런 것도 있어? 우와. 그냥 버려.
Fire! Down they go! Give the order, sir! Get the main free! Clew up! Clew up! Pass those sheets back! Hurry!
유령선? 있을까, 유령선이?
Get the mainsails into the wind! Let's catch some wind, lad.
이 배도 가는 길에. 아, 진짜 난 인기 폭풍이 되는 것 같아. 인기 폭풍 배. 사망.
That pale one's mine, you hear?
Boarding.
Let's to the prize!
헌터, 헌터 왔다. Nice! 헌터 온다. 신났다. 헌터 온다, 헌터. 오! 한 발만 더. 헌터 오나봐. 총알. 허이. 어! 하! 잘가! 얍!
Nice. 자, 여러분 우측 하단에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지금 2배롤은 배 고치는데 쓸까? 배 고치는데 일단 쓰자. 또 별로 피는 안 달았지만 한 번 더 이렇게 하고, 전열함 가기 전에 저거 뭐야? 조금 전에 있던 거. 헌터.
Brace yourselves for collision!
<clears throat> 헌터 저기 두 대 온다, 두 대. 대박. 이게 웬 떡이야?
Clews down! Catch some wind!
전설배가 전열함이겠죠, 아무래도?
Stop the wind!
구포.
Ease the spanker!
구포 파워. 나도 한번 충각. 아, 미치. 옆을 내줬어.
Fire! Put a shot right through there! Ready to fire! Take a shot! Right there, sir!
어?
That'll wipe 'em out! Fire! Awaiting orders! Fire! One more direct hit, and we put a incoming fire!
미치, 망했다. 아. 이럴 수가.
Get them along! Douse all sail! Haul hearty, lads! Furl those men!
구포 처음에 썼어요, 한번. 전설배. 이제 전설의 배를 박살내야겠다. 레전더리 배 나포해야겠죠? 박살내지 말고. 자, 함군과 함께하는 GTA4. 지금 여러분들은 전설의 배를 나포하러 가고 있습니다. 과연 전설의 배는 누가 숨어 있을까요? 과연 그 전설의 배는 뭘까요? 자, 이제 한 1900m 정도 남았습니다. 과연 얼마나 큰 차이가 날지. 망하진 않겠지? 자, 아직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죠? 예, 그 모습이 아직 보이지 않습니다. 과연 전설의 배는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지. 전설의 배. 전설의 배요. 빨리 나오거라.
젠장. 이 정도면 볼 것 같은데. 아, 그린쉘님 고맙습니다. 그린쉘님 짱짱맨. 그린쉘님 1750번째 팬클럽 감사합니다. 자, 드디어 그린쉘님의 별풍선과 함께 전설의 배가 나왔습니다. 전설의 배는 존나 씨발 개쎄 보인다. 망했어요. 미친 레벨 75. 과연 이걸 내가 어떻게 잡아?
They're heading straight for us! We're outnumbered!
저 녀석들 우리를 향해 바로 바로 오고 있어! 미친.
Captain, they're too strong! Fire!
구포.
No back fire!
야, 피가 안 나는데?
Ready to fire, sir!
와, 좆됐다.
Fire!
한 칸씩 나는데, 한 칸씩?
Here, sir. But holding elsewise. They are firing, sir! All sail! She'll take it! Fire! Fire! Ready to spit, sir!
대박.
Fire! Damn! Got the angle wrong. Unfurl mains, let's move!
와! 장난 아닌데, 이거?
Another hit to Davy, Captain! She's running, sir! Too much damage!
안 돼. 안 돼!
Taking a buffet, Captain!
아.
Two out of worst, Captain!
미친. 미친. 75짜리가 두 대야.
Load it all on!
저걸 내가 어떻게 잡아? 한 번 더 해보자.
Douse the royals at top! Furl the mizzen tops!
구포 범위가 있어가지고,
Get off the wind! Sail it!
존나 무섭다. 이 위험.
They're heading straight for us!
저 말이 존나 무서워요. They are heading straight for us.
Increase the
저 새끼들 배가 우리를 향해 직격으로 날아오고 있어.
Do not think we can stand against them, sir!
그게 존나 공포인 거죠. 그리고 배가 쫙 양옆으로 갈려요. 그리고 나서 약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싹 덮을라 그런다니까, 배로? 배를 덮을라 그래. 와! 가운데 껴버리잖아요? 지금처럼? 그니까 답이 없는 거야, 이게. 이게 하나가 옆에만 있어도 살짝 괜찮을 텐데. 와, 대박. 보여, 보여? 일단 전술을 쓴다라는 문제점. 일단 전설의 배들은 전술을 쓴다. 그리고, 예. 우리는 전술이 없다. 전술이 있고 없고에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예. 그 엄청난 전술적인 차이. <laughs> 장난 아닌데? 생각도 못했던, 예, 엄청난 전투력 차이가 있기 때문에, 감히 할 수가 없네요. 예. 어디로 이동할까? 잔챙이를 좀 많이 잡고, 쉬운 거, medium. 아, 이쪽이 easy구나. Easy를 먼저 다 해야 되겠는데? Easy를? 미친. 이것도 easy여야 되잖아. <laughs> 이 전설의 배는 easy인데, 안 됩니다. 예. 이 지역 자체가 easy인데도 불구하고 저 전설의 배는 손에 닿지를 않습니다. 예. 미친. 딴 동네도 전설의 배가 있을 텐데 분명. Medium, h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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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dium, easy. 이쪽으로 가서 저쪽 port를 먹어야겠다. Easy라고 써있으니까 뭐야, fast travel 안 돼? 왜 안 돼? 어? Fast 왜 안 돼? 미친. 지금 전설의 배를 만났기 때문에 이게 안 되나봐요. 여기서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전설의 배를 만났기 때문에 fast travel이 안 되나봐요. <clears throat> 진짜요? 물량 남은 곳이 있어요? 어디? 없던데?
뚜루뚜. <clears throat> 진짜 어디? 헐, 대박. 뭐, 스컬이랑 버커니아 에디션이요? 진짜 어디요? 대박. 알려줘.
We're going to hit them!
귓말로 알려주세요, 귓말로. 오! 끝났다. 진짜요? 뭐지? 하이퍼링크 좀 주소로 알려주실 수 있어요? 보민양님? 대박. 이 배 어떻게 할까? 선단 보낼까? 시청자는 진리. 오! 자, 또 어떤 배를 잡아야 되지?
We now have the materials required to make the ship stronger, sir.
빠라바빠밤밤바밤밤 범 중각!
Brace your boards, we're coming together!
허! 어딨지? 저기 있다. 뭐야, 우리 선원이 죽었네? 내가 맞췄네, 선원을. 감사합니다. 이건 어떻게 할까? <clears throat> 이것도 선단에 보내.
With what we have taken, we can improve the ship, Captain.
야, 8개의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졌대요, 이제. <clears throat> 어디 가볼까요, 이제? 이게 근데 원래 naval drop, gain cargo. 저걸 챙길 수 있나 본데?
Brace yourselves for collision!
뭐가 있나? 띠리리 띠리리리리 띠리리 리리. 아무것도 없는데 이런 거? 근데 왜 뜨는 거지 저게? 일단 여기 가서 여기서 퀘스트 몇 개만 하죠 여러분. <clears throat> 저기서 해가지고 돈 좀 벌어야겠다. 또 일단 배는 좀 많이 부신 것 같으니까 돈을 좀 벌어야 되죠? 돈도 좀 모아가지고 이제 또 해야 되니까. 예. 그래서 내려 해저예요? 해저에 근데 막 아무 때나 내려가지지가 않더라고요. 거의 그냥 시키는 대로만 맵에서 이건 내려가야 돼 하는 퀘스트면은 내려가지는데 아니면 또 안 내려가지더라고요. 보자. 업그레이드, 배 업그레이드가 구경만 해봐야겠다 한번. <clears throat> 아직 저게 모자라서 안 되네. 100짜리 이거 되네? 이제 chase cannon 되고 300 broadside cannon 300이고 이거 하나 되네? 2000. 철이 확실히 모으기 힘든가 봐. 철이 확실히 모으기 힘든 것 같고. 피스톨 4개로 업그레이드요? 어디서? 배? 이거? Crafting? <clears throat> 이걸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Humpback whale skin 저게 없어서 저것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저것도 필요한 것 같은데 저게 스킨이 뭐가?
Something I can assist with?
자, 여기서 하나 올리자. Buy 업그레이드. 일단 armor 갑바. 갑바 올릴 수 있겠죠? 갑바 올릴게요. <clears throat> 갑바 올리고 나머지 못하고 디리리 디리리리리디 3000 Fire barrel strength 쓸 일이 없고. 아니요, 이제 볼라고요. 대박. 엑스박스 360 품절이라고 뜨는데? <laughs> 와, 진짜 있네? 헐, 대박. 구매하기. 샷.
미친. 안심 플러그인을 설치하래요. 설치. <clears throat> 지금 여러분 제가 실시간으로 한정판 어쌔신 크리드 플레이스테이션 3 거를 지금 구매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Most satisfactory.
아, 우리 집 이사 왔는데? 미친. 존망. 샹. <coughs> 잠시만요.